코르도바 so good. 아니, 동네 분위기 미쳤네? 똥 냄새 나. 말똥 냄새. 아주 중세시대 같아. 너무 예쁘잖아. 날씨도 좋고. 자, 준비됐어?
흘렸다. 네.
Salud!
Salud. 식탁도 깔아주셨는데.
동영상이야.
아, 잠시만요. 제가 여기를 한번 보면서.
저기 우리 나온다. 좀 어떻게 덜어드려? 맛있어? Honey 뭐 머스타드 어쩌고저쩌고 하셨잖아.
참치맛.
어?
참치맛 나. 근데 토마토가 엄청 달아. 설탕을 뿌렸나?
Honey.
엄청 달아. 저분 직업정신 최고다.
왜?
여기저기서 다 설명해주고 계셔.
아, 남자분?
응. 너무 친절하시네. 뭐야, 샐러드 왜 이렇게 맛있지?
저기 남자 혹시 한국인이야?
그런 것 같아. 그지? 혼자 하더라.
나 지금 봤는데 왜 이렇게 멀리서도 느껴지는 한국인 smell.
응. 그렇지?
한국인 레이드 어쩔 거야?
한국인들은 한국인을 한눈에 알아볼 수밖에 없나 봐. 응, 응, 응.
올리브 맛있어. 민정이 올리브 좋아해?
맞나 봐.
Need maybe more salt or pepper or vinegar or olive oil? Tell me. Okay?
Can we get vinegar and olive oil?
음.
음, 맛있다.
맛있잖아, 그냥.
음, 음. 토마토 왜 이렇게 맛있지?
아니,
음,
그라나다에서 산, 마트에서 산 토마토 진짜 맛있었어.
음,
진짜. 맞아.
음, 음,
엄청 달았어. 되게 뭔가 맛이 진하다 그래야 되나?
음,
파스타 만들 때 토마토 캔 사잖아. 그 토마토 페이스트 캔 사면 다 스페인 거더라고.
음.
진짜 맛있어.
역시 스페인이 토마토의 산지인가 봐.
아니, 이탈리아보다 아, thank you, gracias.
Vinegar, olive oil.
Excuse me. Can you recommend the fish menu?
Yes, of course, fish you can try. For example, you want something fried and fresh,
Fry?
음,
뭐 먹고 싶냐고?
the fried anchovies.
프라이 먹고 싶어.
음,
With the same price, you can try sardine fresh. Or is today is coming the sardines fresh,
아,
어, sardine.
fried with salad.
아하. 어, 오늘 왔다.
오, Sardine.
사르딘이 뭐야, 근데?
Sardine? 그거, Anchovy.
이거? 아, anchovy. 아, 오케이, 오케이.
Anchovies and sardine, the two options you can try.
음.
If you want something, you know, you can try in Cordoba.
아,
Can you, 너 먹어볼래?
어, 좋아.
Can you try that Cordoban style?
The fish,
Yeah?
음.
okay, fantastic. It's fine, but medium.
Need,
Medium is better because you know it's maybe too much with the oxtail weight.
yeah, I just follow the what you say.
Okay.
Gracias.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음. 너무 좋은데? 저분 너무 친절하시고, 음.
어. 아니, 여기서 먹어볼 거 추천해주는 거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음.
그지?
너무 좋아. 롤라, 지금 만취했어.
한국인들하고 비슷하다니까?
어, 똑같아.
그러니까 스페인 사람들한테 정이 느껴지는 게 그냥 재수없게 구는 게 없어.
그러니까, 동질감이야. 똑같아, 그냥.
어, 그냥 되게 한국인 같아.
어, 맞아. 진짜.
말 개 많고 공공장소에서도 시끄럽게 하고 대중교통에서도 그냥 신경 안 쓰고 얘기하고
맞아. 진짜. 근데 심지어 우리나라보다 더 대중교통에서 시끄러워. 놀라워, 아주.
그리고 그냥 되게 유두리 있게 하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
맞아. 정감 있어, 사람들이 진짜.
하나만 보래.
근데 지금 마드리드네.
난 마드리드. 수도에 살고 싶어. 왜냐면 수도에 살면은 어디든 가기 쉽고. 그리고 수도에 있어야 그 모든, 왜 우리도 서울에 살아야 우리나라의 모든 지방의 사람들이 모이잖아. 이런 것처럼 마드리드에 살면은 스페인 전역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 뭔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있을 거야.
맞아.
그래서 내가 만약에 스페인에서 친구를 사귀어, 마드리드에서. 그러면은 코르도바에서 온 애도 있고, 바르셀로나에서 온 애도 있고, 저기 막 바스크 지방에서 온 애도 있고, 그럴 거야.
음, 맞아.